네.
비상 키고 다니면 안 됩니까?
아니.
제가 운전대 잡은 자체 비상입니다.
<laughs> 알아서 차선 변경하십니다. 지금 조교를 무시합니까?
아, 아, 아 죄송합니다. 큰일 났, 큰일 났습니다. 메이데이!
마, 멈춰 빨리! 이거 빨리 빨리 잡아!
롤스로이스 있습니다.
어, 조심하지 말랍니다. 멈춰!
아, 진짜 더 들어간다. 진짜 더 들어가 됩니다.
그게 아니고 네가 못 내리잖아.
네. 똑똑합니다.
내가 더 넓다. 고! 순덕! 순덕이들 hi hello! 윤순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운전 연수입니다, 여러분. 제가 첫 번째로 모신 게스트가 바로 킹준이에요. 제 카메라맨이죠. 남자애예요. 운전 연수를 받을 때 굉장히 의연하고 네, 침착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어떻게 하면 극도로 긴장감을 줄 수 있을지. 그건 바로 빨간 모자 조교죠. 제 생각이지만. 자, 그러면은 운전 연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이렇게 걷는 거 맞나? 가자! 와, 네가 타니까 진짜 장난 아니다. 셀토스도 이렇게 작아 보일 수 있구나. <laughs> 자, 그래서 몸무게가 어떻게 됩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왜 킹준이에요?
저도 모르게 킹준이 돼 있던데요.
<laughs> 왜냐면은 내 입장에서 얘 이름이 경준이거든요. 근데 뭔가 킹 하잖아요. 그래서 킹준이에요. 이 친구 직업이 조폭은 아니에요.
전 나이는 스물아홉 살이고요. 직업은 조폭입니다.
<laughs> 아니, 아니, 조폭 아니에요. 제 남동생 친한 친구예요. 초등학교 때부터 한 동네에서 알고 지낸 이제 친한 동생이고, 이제 중국 유학도 같이 함께 한 그런 제 베프입니다. 다시 조교 모드로 갑시다. 자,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안전벨트를 매셔야 돼요. 어, 행동이 느립니다. 느립니다. 빠르게 합니다. 군대 안 갔다 오셨습니까?
저 운전병 출신입니다.
운전병 출신이야?
공이입니다.
공익입니다. 운전면허를 언제 땄지?
저 스물두 살 때 땄습니다.
지금 스물아홉이지.
예, 그렇습니다.
칠 년 전에 땄습니다. 그 이후에 차를 끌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한 달 동안 끌어봤습니다.
언제?
스물두 살 때요.
장롱면허 탈출시키기 대작전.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음, 사이즈는 맞아? 어, 너 너무 이게 제 여기가 나한테 맞춰져 있었고 이러고 있어. 네가 여기에 맞출. 자, 고!
출발합니까?
출발하세요.
저 혹시 문자 한 통만 보내도 됩니까?
어떠?
아닙니다.
브레이크 밟고 드라이브로 놓는 거야?
네, 브레이크 밟았습니다. 브레이크 왼쪽입니까?
우리는 뭐라고? 브레이크 왼쪽, 엑셀 오른쪽.
예, 알겠습니다. 저 큰일 났습니다.
왜, 왜, 왜?
많이 긴장이 됩니다.
제가 더 긴장하게 말투를 세게 할게요. 멈춥니다! 멈춥니다!
왜 멈춥니까?
그냥 너 왠지 저 차 박을까봐.
오, 핸들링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 야, 너 할 줄 안다? 어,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한단 말이야.
아, 윤석이는 어디랑 비교해?
삼십 번 훈련병!
산쇼블 킹준.
내 동생 욕하지 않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가세요.
저 심장이 너무 뜁니다. 직장 됩니까?
네, 직진하십시오. 뒤에서 답답한지 빵빵거립니다.
괜찮습니다. 안, 아, 괜찮습니다.
그거 본인이 판단하는 거 아니지 말입니다. 비상도 한번 켜드리겠죠.
어, 비상 키고 다니면 안 됩니까?
네. 아니.
제가 운전대 잡은 자체가 비상입니다.
<laughs> 웃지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잘합니다, 운전. 스무스합니다. 오케이. 저, 좌측. 아닙니다. 이러면 역주행입니다. 오, 오른쪽으로 가셔야 되지 말입니다. 중앙선 밟지 않습니다. 오, 오른, 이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가고 있습니다.
아, 웃지 않습니다. 또레레레 이렇게 회차 하셔야 돼. 이렇게 빙그르르 돌아야 되지 말입니다. 이렇게 또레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여기 수혁이는 스무스하게 잘 지나갔지 말입니다. 잘한다.
저 담배가 너무 피우고 싶습니다.
그런 소리 하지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뒤에 차가 저한테 압박합니다.
아니, 압박하는 거 아닙니다.
맞습니다.
가시, 가시, 갑시다. 바로. 응. 그쵸. 오케이, 좋습니다. 가시, 가세요.
저 롤할 때보다 집중하고 있습니다.
롤할 때 집중 좀 해주시지 말합니다.
<laughs> 교관님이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지금 긴장 안 됩니다. 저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거짓말 치지 마십시오.
굉장히 여유롭지 말입니다. 오, 깜빡이까지. 야스.
매너라 배웠습니다. 깜빡이.
야, 너 잘한다, 진짜. 뭐지? 야, 앞으로 저기 촬영할 때 네가 운전해도 되겠다. 내가 볼 때 액면상으로는 넌 장교야.
장교?
응.
저, 저기 차가 너무 많습니다, 조교님.
아, 아, 이제, 이제 조금 긴장할 수 있겠다. 자, 앞으로 쭉 나가세요. 지금 밟아. 세게 밟으면서 깜빡이 켜고 껴.
네.
그렇지. 세게 밟으면서 이렇게 딱, 오케이. 한 번 더 깜빡이 킵니다. 한 번 더 켜야 돼요. 옆에 차 봐주세요. 와, 안 와.
없습니다.
끼세요. 오케이. 쭉. 괜찮습니다. 숨 그렇게 쉬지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상하게 쉬지 않습니다.
<laughs>
정상적으로 쉬십시오. 나는 저기 내 유튜브 채널에 그 댓글들 보면 말이지 말입니다. 킹준 부럽단 말이 굉장히 많단 말이죠. 보셨습니까? <laughs>
제가 봤습니다만,
저 같은 누나 있다고 정말 부러워하지 말입니다.
아, 근데 그거는 진짜 부러울만 합니다. 왜냐면, 어떤 면에서, 왜냐면 그, 제 별명 송파, 송파동 슈마호입니다.
어떤 면에서? 네가 슈마허라고? 자꾸 삐비비 거리는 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지금?
아, 제가 볼 땐 옆에,
차선을 못 맞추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아, 맞습니까?
예. 이 정도 나올 정도면은 너 차 끌고 다닐 수 있는 정도긴 해.
아, 그래?
음.
저도 이제 면허를 땄다 해가지고 한 달 동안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한번 난 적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때 아, 이게 내가 잘못을 안 해도 사고가 날 수 있구나 라는 생각 때문에 되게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제, 제 차였으면은, 사실 제가 여자친구 있었으면은 계속 운전을 했을 텐데
났었어? 맞아. 연애는 언제 합니까? 여러분 못소리지 말입니다.
<laughs> 이만 오천 명한테 못쏠 공개 채용당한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흥분하지 마세요. 운전대 잡고 흥분하는 거 아닙니다.
예, 알겠습니다. 차, 차 있습니다.
자, 이 차 지나가고 우린 껴야 됩니다. 우린 오른쪽으로 껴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뒤차 쿠팡이 빨리 오고 있으니까 우리가 더 빨리 들어갑니다. 오케이. 오, 차선 변경 알아서. 아, 어, 어, 깜짝아. 어이구, 어이구, 야야야야야.
아니, 안 다, 아니, 옆 차선입니다, 옆 차선.
어이구. 아, 그래. 아, 저 차가 너무 옆에 붙어갖고, 어이구, 제가 봐준 것 같아, 너를.
아니,
아, 알아서 차선 변경하십니다. 지금 조교를 무시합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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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하라고 했을 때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무슨 일입니까, 이거 지금? 혼자 알아서 저기 사 차선부터 지금 이 차선까지 알아서 진입했습니다.
왜냐면 걔 또 차량 유튜버의 카메라맨으로서 어깨 너머 본 게 있기 때문에. 큰일 났, 큰일 났습니다. 메이데이!
마, 멈춰, 빨리! 이거 빨리, 진짜 빨리 잡아!
롤 쓸 수 있습니다.
어, 조심하지 말입니다. 이렇게 세게 밟습니다.
파란색 선은 뭡니까?
버스 차선인데 우리도 껴도 된단 말이지. 이런 실 점선이니까.
아, 점선으로, 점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잘한다 너. 아니 진짜 잘하는데 이 정도면? 그냥 너 왔다 갔다 혼자 다 하겠는데?
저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지금?
예.
그러면은 너가 운전해?
저 앞으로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그럼 네가 해 이제 앞으로.
네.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 이 조교 컨셉, 그치?
약간 누나가 나온다기보다는 누나 소리 좀 지르고 약간 단악 완전 무슨 말인 줄 알아?
응. 음.
<laughs> 선글라스 꼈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잖아.
웃지 않습니다. 웃지 않습니다. 복식! 복식! 허! 허! 복면복장! 삼십 번 훈련생! 아니 이십구 번 훈련생!
이십구, 이십구 번 훈련생 이경준.
이름! 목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크게 합니다.
이십구 번 훈련생 이경준.
이겁니다. 이거 맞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공익이어가지고
왜 공익을 가셨습니까?
저 체중 때문에 갔습니다.
그래서 숨 그렇게 쉬지 않습니다. 이상하게 쉬지 않습니다. 정상적으로 쉽니다.
아니, 조교님, 아니 조교님 질문 있습니다.
코 먹지 않습니다.
이거 운전 연수예요? 아니면 저에 대해서 까는 그거, 그거입니까?
운전 연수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긴장, 항상 긴장의 끈을 놓치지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운전대 잡고 있는 순간에는 가슴이 계속 콩닥콩닥 뛰어야 되지 말입니다.
사람 원래 가슴 콩당콩당 뜁니다.
망했습니다, 이번 컨텐츠. 아무리 생각해도. 큰일 났다.
근데 저 주차를 진짜 못합니다.
주차는 하셔야 됩니다. 주차는 필수입니다. 운전연수에.
전 나중에 기사를 쓰겠습니다.
가능하긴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기사 쓸 수 있는 남자입니다.
아, 제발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써도 됩니까, 기사로? 동생?
동생 욕하지 않습니다! 주혁인 제 기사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운전연수 시켜서 제 기사 시킬 겁니다. 주혁인 제 기사입니다. 앞으로 쭉 내가 주차는 진짜 내가 주차의 신인 건 인정합니까?
아, 예.
아닙니까?
쌉인정입니다.
음, 제가 주차를 정말 잘하지, 잘하지 말입니다.
네.
앞으로 쭉 가. 우리 평행 주차 한번 해볼까요?
여기 평지 진짜 빡셉니다.
알아. 왜? 앞으로 쭉 빼봐.
저 주차 못할 것 같습니다.
약한 소리 하지 않습니다. 남자입니다. 평행 주차 가도록 할게요. 원하는 각은 일로 더 붙여야 돼. 오른쪽으로 조금 더 빼봐. 이렇게 살짝 뺀 다음에 후진기어 놓고 R입니다.
후진가 알입니까?
더 일직, 일직선으로 들어가다가 꽁무니 맞춰서 꺾어. 지금 살짝 살짝. 그렇지. 그렇지 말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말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말입니다. 오케이. 자, 더, 더 꺾어서 들어가야 돼. 확 들어가야 돼. 처음 평행은 여기서 한 번 더 꺾습니다.
아, 한 번 더 걷습니까?
음. 그리고 이제 푸세요. 그리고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아, 느낌 알았어.
음, 좀 더, 좀 더 더 가도 돼.
알고 말았어.
그리고 풀어. 됐죠? 멈추고, 앞, 이렇게. 멈춰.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됩니다.
멈춰.
더 들어.
멈춰!
아, 진짜 더 들어가. 나 진짜 더 들어가 됩니다.
그게 아니고, 네가 못 내리잖아.
네. 똑똑합니다.
유후. 평행주차. 자, 주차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laughs> 운전연수를 찍었는데요. 찍을 때는 솔직히 말해서 운전 잘한다 잘한다 했는데 생각보다 진이 빠지긴 해요. 저도 긴장을 하긴 했나 봐요. 모쏠인데 여러분 모쏠 탈출 꼭 <laughs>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어떻게 도와줘, 이 사람들이.
<laughs> 아니, 너 같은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니까. 첫?
내가 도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경준아.
아, 그래?
냉정할 땐 냉정해야지.
오케이.
너 좋아해주면 감사한 마음으로 만나는 거, 만나는 거다.
아, 아, 그럼, 아, 그럼.
어, 나 지금 소개팅 한번 내가 연결해주고 싶다.
윤수의 소개팅 콘텐츠?
오, 나 그런 거 너무 좋아.
누나가 아바타로 나한테 막 지시하는 거야?
어, 어, 오, 너무 좋아, 그런 거.
근데 그렇게 말하면 안 돼, 경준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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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나는 그런 거 너무 잘알지. 남자들이 어떻게 해야 여자들이 좋아하고 이런 거. 너 근데 진짜 저기, 우리가 항상 친구들끼리 얘기하지만 너가 여자를 안 좋아하는 걸 수...
아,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봐.
그럴 수가 없습니다.
에휴, 솔직히 초등학교 때부터 봤는데 이 연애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아이! 아.
그리고 경준이 비주얼이 이래갖고 제가 진짜 편했어요. 중국에서 유학을 할 때 진짜.
어, 근데 내가 조폭처럼 생겼나? 나 아닌데.
아니 근데 나는 네가 너무 익숙해서 그렇지 너 처음 본 사람들 너 무섭게 생겼다고 생각할 수 있어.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내가 덩치가 큰 거지 되게 순딩순딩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
남겨주세요.
선하게 생기네?
이래서 원래 사람이 무서워. 자기 자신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원래.
<laughs> 뭐라 해?
아 진짜로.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laughs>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 나도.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무거나 쓰시라고.
경준이는 당장 내일부터 제가 볼때 차 끌고 다녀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십 점 만점에 몇 점?
십 점 만점에 한 주차 때문에 한 팔 점?
Not bad.
기본 차선 변경을 하는 데 있어서도 뭐 스무스하게 여유롭게 잘 들어가고 차 보낼 줄 알고 뭐 신호 다 잘 보던데?
저는 오늘 아무 사고가 안, 사고가 안 났다는 거예요.
사람. 자, 지금까지 촬영에 협조해준 경준, 킹준한테 감사를 표하고요. 이 친구가 이제 저 항상 카메라 찍어주는 그런 그 섬세한 그 친구였고요. 자, 그럼 지금까지 제가 찍은 <laughs> 죄송해요. <laughs> 어떡해. 자, 그러면은 지, 지금까지 윤순의 운전연수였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